네, 한승연의 외환전문역 일 종 환리스크관리 제십일 강입니다. 오늘은 외국환 은행이 고객으로부터 발생한 포지션을 어떻게 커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우리가 포지션이라는 말은 이제 드디어 하게 되는데요. 이 포지션이라는 것은 외국환 은행이 이 고객과의 거래에서 처하게 되는 위치, 이렇게 이제 설명하면 될까요? Over-bought position이 있고 oversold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quare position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으로부터 외화를 많이 샀다. 이게 손님들이 반대로 보면 이제 외화를 판 거죠. 네고를 했다든가, 그러죠. 어디서 해외에서 들어온 송금을 환전을 했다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은행으로서는 매입 초과 포지션을 갖게 됩니다. 매입 초과 포지션. 또 oversold는 수입 결제가 많았다든가 고객들로부터, 그 다음에 해외 여행 갈 때 여행 경비 환전이 많았다든가 그러면은 oversold가 돼요. 그래서 overbought도 아니고 oversold도 아니고 제로인 상태. 소위 말해서 노출, 이걸 환노출이라고 그러거든요. 환노출. Overbought나 oversold는 환율의 변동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걸 exposure라고 그래요. Exposure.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환노출이 있는 거고, square position은 환노출이 제로인 걸 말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지션은 overbought, oversold, square position 세 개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겠죠. 거의 없, 은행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어떤 포지션이든지 환율 변동에 노출되어 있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 그걸 우리가 exposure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고객인 기업과 은행과의 달러 거래가 있었다고 한번 보시자, 보시자고요. 달러를 은행에 팔고 원화를 가져갔으면 은행은 이 달러를 샀잖아요. 소위 말해서 overbought position이 된 거죠. 이 overbought position을 square로 만들어야 돼요. Exposure가 생겼으면 그 exposure를 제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은행은 그 손님한테 산 달러를 이 외국환 중개회사인 브로커에 달러를 주고 원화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보면은 기업들한테 원화를 살 때는 천삼백오십 원이죠. 우리가 기준일이 그러면은 티티 buying rate는 천삼백오십이고 티티 selling rate는 천삼백칠십이란 말이죠. 그러면 천삼백오십에 샀으니까 환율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러면 바로 파는, 파는 거예요. 중개사에. 천삼백육십 원에. 그래서 십 원, 이 공공이죠. 이 십 원을 마진을 확정을 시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은행에서 소위 말하는 딜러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렇게 하는 거고, 그런데 다행히 손님한테 백, 에, 달러를 샀는데 또 다른 손님은 달러를 은행에서 사갔다. 그러면은 은행에서 살 때는 천삼백칠십 원에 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천삼백오십 원에 사서 천삼백칠십 원에 팔았으니까 이십 원이 남게 되네요. 이러한 경우가 굉장히, 이러한 경우가 이제, 예, 은행으로 봐서는 이상적인, 예, 상황이 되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뭐 하는 말로 환메리, 뭐 서로 결혼을 시켰다고 그렇게 하는 건가요? <laughs> 환메리가 됐다고 그러고, 그러지 않는 이상 은행은 자기 포지션이 그가 overbought면은 중개사에 갖다 팔아야 되고, oversold면은 중개사에서 사와야 되고 그런 거죠. 그렇게 해서, 어, exposure를, exposure를 제로로 항상 갖고 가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하면 환율 변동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개회사에다 직접 가서 팔거나 살 수 있는 통화는 말씀드렸지만 달러하고 중국 위안화뿐이에요. 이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에, 중개회사를 통해서 은행 간에 이렇게 다양한 은행들이 에, 사고팔고를 이 중개를 의뢰하기 때문에 바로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한번 볼까요? 엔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엔 같은 경우는 은행이 에, 그래서 고객한테 엔을 팔았다. 그럼 원을 가져왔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엔을 팔았으면 이 엔을 어디서 가져와야 되거든요. 엔을. 그러려면 어떤 절차를 거치냐면 일 번. 이 엔화, 판매한 엔화의, 엔화가 달러로 환산했어요. 얼마나 되는가를 환산해가지고 이 중개회사, 아까 말한 이 브로커, 브로커에 원화를 주고 이 달러를 사와야 돼요. 그죠? 사오고 그 사온 달러를 이제 파는 거죠. 국제외환시장에서. 그리고 엔화를 이렇게 가져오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온 달러는 여기서 팔았으니까 없어지고, 받았던 원화는 일로 줬으니까 없어지고, 손님한테 팔았던 엔화는 여기서 사오니까 모두가 스퀘어가 되는 거죠. 스퀘어. 그죠? 요, 요런, 요런 절차가 계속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물론 이 국제 외환시장에서 거래 단위도 한 백만 불, 그 다음에 국내 브로커 회사를 통해서 하는 것도 약 백만 불 정도가 거래 단위이기 때문에 이 거래 단위 금액이 될 때까지 사실 은행은 좀 그 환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죠. 그 대가로, 소위 말하는 그 대가로 이런 스프레드를 붙여서 은행은 이익을 취하는 거예요. 자, 엔화 이렇게 된다는 것, 이 구조를 에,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달러인 경우에는 간단하게 중개회사를 통해서 이렇게 카바 거래를 하면 되는데, 엔화인 경우에는 중개회사뿐만 아니라 국제 외환시장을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그런 구조다. 이걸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숫자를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손님한테 엔화를 팔았어. 그러면 전신환 매도율 천삼십오 원에 팔겠죠. 엔화를. 그리고 은행간 달러 환율이 거래가 천백이십칠 원 오십 원 오십 전이다. 그 다음에 국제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 엔화가 백십이다. 이렇게 이제 봤을 때, 에, 어떻게 거래가 이루어지냐면 고객한테 매도하잖아요. 엔화를 일억 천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원화를 일억 천이니까 일억 천 곱하기 천삼십오 하면은 일일삼팔오공공 이렇게 이제 들어와요. 그러면 요 엔화를 환산한 달러가 지금 저 환율이 천백이십칠 원 오십 전이니까 딱 백만 불이네요. 백만 불을 에, 브로커 외국환 중개에서 사와요. 사오고 그러면 이 원화가 이렇게 나가겠죠. 왜냐하면 요 시장만 직접 에, 국내 외환시장에서 이렇게 살 수가 있잖아요. 직접적으로. 그래서 이 사온 달러를 팔고 엔화를 사오는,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거하고 요거하고 스퀘어가 되고 요 달러하고 요 달러하고는 스퀘어가 되잖아요. 그리고 원화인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이 십 원, 십 원에 해당하는 천백만, 일억 천만 엔에 해당하는 십 원, 소위 말해서 천백만 원이 이익으로 딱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달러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 중개회사를 통해서 고객과의 발생된 exposure를 스퀘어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달러, 달러하고 중국 유안을 제외한 이종통화, 저희가 그걸 이종통화라고 그래요. 이종통화. 이종통화인 경우에는 이렇게 국제 외환시장을 한 번 더 거쳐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 환율이 막 변할 때 딜러들이 큰 금액을 거래하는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 고객이 전화를, 딜러님이 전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화 안 끊어요. 저 한 손에 전화를 잡고 바로 중개회사에서 중개회사에 나와 있는 가격을 확인하고 전화로 확인하고 거기에 예를 들어서 환율이 천삼백 원이다 그러면 십 전 딱 붙여서 천삼백십 원 직전 이렇게 이제 딱 어, 환율을 제시하고 기업이 그걸 오케이 하면은 이제 모든 deal 다 내서 이제 딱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긴박하게 돌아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엔화가 이렇게 되면은 이런 거래를 이게 국내 시장에서 이게 거래해야 되고 요거는 국제 시장에 해야 되니까 요거는 이중통화 딜러를 통해서 해야 되고 요거는 원달러 딜러를 통해서 해야 되고 요거는 또 대고객 딜러가 해야 되고, 그러니까 막 이 세 명이 전화기를 잡고 실갱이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환율 변동에 관계없이 고객과의 거래에서 내가 챙겨야 될 이 이익, 요거를 확실하게 챙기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딜러들은 환율을 뭐 예측해서 어, 수익을 창출하는 speculation 딜러도 있지만 대부분의 딜러는 고객과의 거래에서 은행이 챙겨야 될 이 이익을 확실하게 챙기기 위해서 이러한 실갱이들을 한다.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은행의 포지션 커버 거래가 되겠습니다. 이 포지션 커버 거래는 결국 뭐예요? 이 square position으로 가서 exposure를 제로로 만들어가, 뭐, 만드는 절차잖아요. 그렇게 해야 환율이 아무리 변해도 나는 은행은 리스크가 없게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해가 되시겠죠? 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 또 뵙겠습니다.